음.
안녕하세요. 네, 화요일 여자 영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 늘 고마운 우리 용주님입니다.
네, 나는 선생님 만나서 북한을 알아가고 있는 북한에서 태어난 <laughs> 이영주입니다.
음, 음.
네, 선생님은 이제 북한 평양에 계셨으니까 작가들 세계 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요?
둘 다 글 쓰는 사람인데 하나는 문학적으로 쓰는 거고 상상, 우리는 현실적으로 쓰는 거.
아, 예. 네.
그렇게 되지.
음,
북한 작가들 세상에서 제일 불쌍해. 걔들은 수령 우상화의 도구야. 글 쓰는 노예야. 근데 북한 작가들은 다 술주정뱅이야. 내가 본 작가들이 다 이름난 작가들이거든.
네.
그 말하자면 천세봉 선생 그렇지.
음, 전세봉 씨.
어, 그 다음에 그, 그 이정열이라고 또 있어. 그 아주 재치있게 글 쓰는 사람 그렇지. 대한민국의 그, 에, 그 뭐 이산가족 왔다가 간 어용재 시인이 그렇지. 그 다음에 최학수가 그렇지. 평양시간 쓴 사람 다 우리 주변에서 살았거든.
어, 아, 여기에 대한민국에서 글 쓰시는 분들은 술 먹고 쓰시는 분들은 없는데 뭐 고뇌가 있어서 술을 마시나?
원래 작가는 자기가 쓰는 매 문장에 매 한 줄 한 줄에 눈물이 분수를 썼는데 고뇌와 눈물이 분수, 그렇게 혼신을 다해서 자기 모든 걸 정서를 다 털어였는 거야.
네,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북한에서 나온 작품들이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 음. 진짜 그 책을 한번 들으면 놓지 못할 정도로 표현력이 풍부하고 인간의 감정을 들었다 놨다 하는 글들이 그렇게 많았거든.
음,
그때 북한 주민들이 문학 수준이 굉장히 높았던 것 같아. 음. 내 생각에는. 그때를 생각하면 왜 막 너무 졸통해. 그게 육십 년대를 정점으로 천구백칠십이 년 김정일이가 후계자로 내정되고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달에 후계자로 공식 추대되는 그 과정부터 다 싸구리 말려 들어갔어.
우상화로 집 돌려세웠나요?
그 다음엔 수령 우상화로 다 들어간 거야.
아,
그때 제일 처음에 꽃 파는 처녀, 한자리하는 운명, 피바다, 그 다음에 송광당, 김일성이 무슨 십 대 때 초경명 활동식에 끌적거린 거 제가 썼는지는 누가 인정해? 그걸.
썼다니까 쓴가 하지.
썼더니 그거를 각색에서 나오면서 모든 문학작품 쓰는 트렌드를 그쪽으로 확 돌려놓은 거야. 우리 문학작품은 수령 우상화의 첫째로 복종한다 이거였거든. 다 이렇게 무슨 창작단, 무슨 창작단 모아가지고 다 걷어온 거야, 두뇌들.
음,
그리고 쨍쨍하게 잘 쓰는 작가들 다 걷어있고 제일 처음에 나온 김일성족속 우상화 작품이 뭔지 알아? 역사의 새벽길, 김형직.
시리즈로 나오잖아. 그 다음에 조선의 어머니 강반석 입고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서경혁명 활동에 대한 불멸의 역사 시리즈로 쭉 거기에 다 매몰된 거야.
아, 우상 시리즈.
마지막엔 김정숙이 있지. 충성의 한길에서 일, 이, 삼 부 다 들어간 거야. 거기에 몽땅 거대한 거야. 그 다음엔 뭐 시가 됐든 단편 소설이 됐든 장편 소설이 됐든 수령 우상화로 시작해서 수령 우상화로 끝나는 그 시대에 들어가다 보니까 북한 주민들이 정서도 다 파괴해서 그 뭐 인간이 마땅히 가지게 되는 본성과도 같은 그걸 다 파괴한 게 김일성 족속이야.
그냥 그때부터 그냥 노예로 완전 길들이려고.
길들여졌지. 그 다음에 글 하나 그렇게 잘 써졌다고 해서 작가들을 선물을 주는 거야.
음,
전면색 텔레비전, 냉장고, 뭐 자전거까지. 그때부터 또 북한 경제가 꼬이기 시작하고 아무리 가난한 나라에도 추세는 있더라. 그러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티비에 눈 뜨고 냉장고에 눈 뜰 때거든.
음,
수령이 칭찬하고 수령의 마음에 드는 작품을 쓰면 이런 선물을 받는다.
음.
다 직업에 비해서 여기다 딱 얽어매는 거야. 완전 글 쓰는 노예로 만들어놨지. 특전 특혜를 그렇게 준 거야.
눈 돌아, 아,
그러니까 북한 작가들을 내가 이렇게 겪어보면 참 위트 넘치고 유머가 창창한 사람들이 그 다음엔 다 출주정뱅이로 행하는 길로 갔어.
음, 내가 쓰고자 하는 거 못 쓰고 틀에 박힌 걸 써야 되니까.
못 쓰지. 그 다음에 김일성이는 자기는 별일을 안 했는데 김정일이가 자기를 다 신으로 쳐주는 게 흡족했던 것 같아. 이 김일성의 특징이 또 뭔지 알아? 글 읽기를 싫어해. 그러니까 그 성우들이지.
어,
그걸 동원해서 글을 다 읽어. 그러면 김일성이가 그거 듣다가 산대.
아유, 지랄도 여러 가지구나.
이렇게 마땅히 북한 주민들이 것으로 대하는 문학을 수령 우상화로 이력화해버린 거야.
음,
그러니까 북한 작가들이 과제는 계속 내려와. 체험이 없어.
음,
선물 줄 땐 고맙지만 막상 쓰면 쓸 게 없는 거야. 깜짝으로 지어내는 시대가 왔거든.
음.
어영제라고 있어, 시인. 그 어영제는 주체사상탑 가면 그 앞에 그 사상, 어 주체사상탑이 비문이 있거든.
네, 빨간 글씨로 된 거.
그걸, 어, 그거 어영제가 썼거든.
예. 아,
어영제가. 내가 구십 년대 초인가 퇴근하다가 어영제를 만났는데 술을 만땅 얻어먹고 유보도 도루자에 앉아있더라. 작가는 작가더라. 그러더니 나보고 술 잔뜩 취해서 술 안 먹고는 글을 못 쓰겠어 그러더라.
음, 어떡해. 불쌍하다.
이게 작가들이 신세야. 검멸을 또 걸치고 검멸을 또 걸치고 또 걸치고 마지막에 김일성, 김정일이 오케이 해야 나오는 게 그 우상화 작품들이거든.
책 한 권이 나오려면 계속 해.
그렇지. 그건 아마 굉장할 거야. 출판 기사보다 더 할 거야.
근데 나는 같은 글 쓰는 사람으로서 그게 이해가 가더라고.
그렇죠.
응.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이 작가들이 또 감시가 심해. 사일오 창작단 네 명의 작가들이 모여서 말하다가 술자석에서 무슨 실수를 했는지 한꺼번에 중진들이 잡혀간 거야. 김정일이 안중에 있는 중진 작가 네 명 잡아들여가는 거 일반 그 국가보위부가 자기네 맘대로 했을 것 같아?
그렇겠죠. 승인 받고 했죠. 북한에서.
내 딸이 잡혀가는 것도 김정일이가 승인했다는데 나도 몰랐는데 잡아놓고 나한테 그렇게 통지하더라고.
음,
그, 음, 뭐, 지난해 지도자 정치 방침에서 당신 여기 왔다고. 그 다음부터는 우상화 안 나오는 거야.
시리즈가 안 나오겠네. 아,
작품이 네 명이 잡혀갔는데 두 명은 불었대. 그런 말 했다고.
어,
두 명은 끝까지 안 불었대. 술을 마셔서 기억이 안 난다. 들은 기억도 안 난다. 두 명은 내가 했는데 얘가 어떻게 말하고 부른 거야. 무서우니까.
음,
아, 근데 남자들도 별 수 없더라.
아, 그럼요.
잡혀가면. 그래서 그 잡혀가서 이 년을 있었어.
음, 혁명화로 내려간 거죠.
구십 년대 초에 잡혀서. 잡혀가 감옥에 그렇게 들어가 있었다니까.
아, 감옥에.
근데 이게 종결이 안 되는 거야. 사건이 왜 인정을 안 하니까.
어, 둘은 인정하고 둘은 인정 안 하고.
응, 둘은 인정. 근데 난 그 사건이 있은 줄 몰랐댔거든. 그 사일오 창작단이 그런 일이 벌어진지도 몰랐댔는데 누구한테서 들었나?
음, 알겠어.
그, 저, 이제 갑오농민전쟁 쓴 박태원 선생이 후처의 딸한테서 들었거든. 인민군 협전단에서 첼로 치던 여자. 그게 통해서 알았지. 북한의 모든 작가들은 김일성 족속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거기에 올인을 해.
내 목숨은 내 가정 부지하기 위해서도 올인해야겠죠.
응, 그 김만중이 김일성이 급사한 다음에 노동신문에 대문짝 낱말하게 나온 영원한 우리 수령 김일성 동지하고 나온 거, 그거를 김정일이가 보고선 우리 만중이 노동당의 만중이 아 우리 수령의 만중이 제 새끼 부르듯이. 그러니까 북한에는 어떤 똑똑한 문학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네, 되네요. 음,
북한의 모든 노래 하나도 모두 주민하고는 물과 기름처럼 떨어져 있어.
음,
북한 주민들 정말 불쌍한 주민들이야. 세상에는 그런 소설밖에 없는 줄 알아. 극하고 지금 뭐라 그런지 알아? 김정은이가 김일성 위대성, 김정일 애국주의 혁명 신념 교양, 반제 계급 교양, 사회주의 도덕교양에서 문학 예술이 여기에 철저히 종사해야 된다고 줄기차게 떠들고 있거든. 악마 새끼들이야.
맞죠. 네,
김일성 족속의 우상화에 목맬 때 천세봉 선생이지.
음,
그분이 충성의 한길에서 김종숙이 작품을 맡은 거야. 빨리 책을 내놓으라고 창성 초대각에 거의 반연금하다시피 하고서 글을 씌운 거야.
음,
내 그 천세봉 선생이 아들이 우리 앞집에 있었거든.
어,
그 아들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 자기 아버지 어릴 때 볼 때 안개오르는 새언덕 쓸 때는 앉은 밥상 놓고 엉덩이를 들고 서서 하루에 원고지 오육십 장씩 나가게 썼대.
음,
근데 충성의 한길에서 쓸 때는 아버지가 막 알뜰에 들어갔다 해서 홀쭉해져 나왔대.
지어서 써야 되니까 없는 거를.
그러니까 극한 북한의 모든 문학작품은 김일성 족속 선전을 위한 강연재강이나 같아. 거기에서 매달려서 그 문의 노예로 돼 있는 북한 작가들, 앞으로 북한이 자유화된다면 그분들이 그때 억눌렸던 감정을 어떻게 폭발해서 표현할지 누구도 몰라.
어, 그래서 저는 이제 Pyongyangmansa를 가볍게 대할 수 없는 게 항상 그런 마음이 들어요.
음.
저도 내가 태어났던 북한이지만 또 알게 되는 점, 선생님을 통해서 그것들을 알게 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예.
감사합니다.
북한의 자유해방을 위해서 끝까지 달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잘.
내래 북한 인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장장 팔십 년이 되어오는 김일성 족속 노예 체제를 이제는 끝장낼 때가 되었습니다. 북한 인민의 진정한 자유해방을 위해 반세기 이상의 공포를 딛고 우리 의지 힘 선으로 김일성 족속을 반드시 끌어냅시다. 감사합니다.